그림과 같이 길이가 2인선분 AB를 지름하는 반원 위에 두 점 PQ를 여기 각을 다 세타, 이렇게 세타 되게 잡고요. 이 안쪽에 내접하는 원을 그립니다. 원의 반지름을 R 세타라고 할 때 극한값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R을 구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지금 이게 내접하고 있죠. 내접할 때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걸 잘 봐야 돼요. 내접하면 이 작은 원, 큰 원의 중심 있죠. 여기까지 연결을 시킵니다. 일직선상이 있어야 돼요. 요 성질이 쓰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도 접하죠. 접하면은 이렇게 여기 접점이라고 하면은 수직. 요 반지름 길이 제가 그냥 R이라고 할게요. R을 이용해서 식을 하나 만들어서 R 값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R. 그리고 요 각이 지금 세타인데 여기 관계 있는 게, 자, 여기 점이라고 하면 점과 세타를 더하면 90도가 되죠. 여기 직각이니까. 그리고 요 점과 요 점 여기는 맞꼭지각으로 같고요. 그럼 요쪽 각, 여기 각. 여기 각이 또 세타가 돼야 되겠죠. 이쪽 각이 세타가 됩니다. 요거 삼각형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돼요. 여기가 세타. 그쵸? 그리고 여기는 반지름이니까 R입니다. R. 그럴 때 이쪽 길이. 자, 요거는 코사인 관계인데 빗변이 아니라 이쪽을 알고 있기 때문에 거꾸로 코사인 세타로 나눠주면은 이쪽 길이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요 길이가, 지우고, 자, 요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R이 됩니다. 이렇게 쓸게요. 자, 그리고 이쪽 길이, 요거는 여기서 탄젠트 관계죠. 여기 길이가 1이니까 여기는 바로 그냥 탄젠트 세타가 됩니다. 이걸 다 더한 거, 세 개 다 더한 값이 반지름 길이인 1과 같으면 되겠죠. 써보면 여기 R, 이쪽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R. 자, 코사인 세타 제가 C라고 쓸게요. 그리고 탄젠트 세타, 이것도 제가 그냥 T라고 쓰겠습니다. 소문자 T. 더한 게 1. 여기서 이제 R값 구하면 되는 거예요. R값 구하면 되는 게, 먼저 C 먼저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RC 더하기 R 더하기 TC는 C가 되고요. R로 묶어주면은 C 플러스 1 되고요. 이거 넘겨서 C로 묶어볼게요. C로 묶어보면은 1 마이너스 T. 그래서 R은 C 플러스 1분의 C의 1 마이너스 T 이렇게 됩니다. 문제가 그러면 요거를 지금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로 나누는 거네요. 여기다 같이 써볼게요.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가르쳐야 되겠네요. 이렇게 있고 limit, 지금 문제가 세타를 4분의 파이로 가는 겁니다. 4분의 파이로 한번 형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4분의 2분의 루트 2 더하기 1 나올 거고요. 요 값이 0으로 가죠. 이 값이 0으로 가고 요것도 2분의 루트 2 나오고, 자, 1 빼기 탄젠트 4분의 파이가 1이에요. 그래서 요 값이 0. 그러니까 0으로 가는 부분이 요거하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요 앞쪽은 그냥 상수죠. 상수니까 이건 계산해 볼게요. 4분의 파이 가면 요 값이 C 값이 코사인 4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 플러스 여기 1분의 2분의 루트 2 이렇게 됩니다. 그 분자 분모 2 곱해보면요. 2 곱하면 루트 2 더하기 2, 2 먼저 쓸게요. 여기는 루트 2 이렇게 되고요. 유리화해주면 4 빼기 2니까 2분의 루트 2에 2 마이너스 루트 2. 그래서 2분의 2 루트 2, 2를 약분하면 루트 2 나오고요. 뒤에는 마이너스인데 나누면 마이너스 1. 그래서 이 앞쪽 부분은 루트 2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이 뒤쪽만 좀 정리를 해보면 되겠죠? 자, 이 뒤쪽만 다시 써보면 이렇게 돼요. 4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1 마이너스 정, 다시 써보면 탄젠트 세타 이렇게 됩니다. 자, 세타가 지금 4분의 파이로 가요. 그럼 0분의 0 형태죠. 자, 이거 제가 두 가지로 풀어볼게요. 또 특수적 로피탈 정리를 한번 써보면 요거 미분하면 사라지고 미분하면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미분하면 사라지고 미분하면 마이너스의 시컨트 제곱 세타 이렇게 되죠. 그 시컨트 제곱 이거 플러스 이렇게 될 거고요. 시컨트는 코사인의 역수예요. 그래서 이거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코사인 4분의 파이 값이 자, 2분의 루트 2 또는 뭐 루트 2분의 1인데 제곱하면 2분의 1 되고 그거 역수니까 값이 2가 됩니다. 이 값이 2. 그리고 곱하면은 2 루트 2 마이너스 2. 그래서 여기서 PQ 값이 P 값이 2고 Q 값이 마이너스 2. 제곱 제곱 더하면은 답은 이렇게 8이 됩니다. 자, 그리고 로피탈 정리 안 쓰고 그냥 풀 때는요, 이거 치환합니다. 세타 마이너스 4분의 파이를 제가 x로 이렇게 치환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limit x는 0으로 가겠죠. 4분의 파이 빼기 세타니까 요거하고 부호가 반대죠. 그래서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탄젠트에 자, 세타 값이 넘어가면 x 플러스 4분의 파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 탄젠트 x 플러스 4분의 파이를 정리를 해보면요. 이 부분이 1, 여기 플러스 되기 마이너스 되겠죠. 탄젠트 x 곱하기 탄젠트 4분의 파이인데 4분의 파이는 1 되겠죠. 탄젠트 4분의 파이는 이렇게 되고 분자는 탄젠트 x 더하기 탄젠트 4분의 파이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걸 1에서 빼주는 거예요. 1에서 빼주면은 분자가 1 마이너스 탄젠트 x분의 1 마이너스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x 마이너스 1 되죠. 그럼 1은 사라져요. 사라지고 마이너스 2의 탄젠트 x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값이 이제 분자고요. 분모가 마이너스 x가 있죠. 나누기 이렇게 마이너스 x.
그럼 x 이거 플러스 이렇게 바뀌고요. x하고 탄젠트 x는 1이죠. 그래서 2 남고요. 탄젠트 x 이거 0으로 갈 때 0이니까 분모는 1. 그래서 이건 1이고 2가 되겠죠. 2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랑 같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똑같이 이렇게 풀면 되겠죠. 곱해서. 이상입니다.